우리가 보험 가입을 할 때 나의 건강 상태를 보험회사에게 알립니다. 이걸 계약 전 알릴 의무, 즉 고지사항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험사에게 나의 건강 상태를 알리게 되면 건강 상태에 따라서 이 보험사에서 부담보 조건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해당하는 부위, 특정 질병에 대해서 보장을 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보험기간 전체, 전기간 동안 보장을 하지 않는 전기간 부담보 조건도 있고요. 1년에서 5년 동안만 보장을 하지 않는 기간이 설정된 1년에서 5년 부담보 조건도 있습니다. 또한 전기간 부담보라고 해서 보험기간 전기간 동안 보장을 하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보상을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부담보가 설정된 기간 동안 특정 부위의 질병이 발생하거나 특정 질병이 발생했다고 하더라도 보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부담보 조건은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어렵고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 한편으로 이 부담보 조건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을 정확하고 디테일하게, 그리고 최대한 이해하시기 쉽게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정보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특정 보험사의 약관을 해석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부담보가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보험 가입을 하기 위해선 이 보험사에게 나의 건강 상태를 알려야 됩니다. 나의 건강 상태를 이 보험사에서 심사를 해서 위험률이 너무 높은 경우에는 보험 가입이 제한되기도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특정 질병이나 특정 부위에 발생한 질병에 대해서 일정 기간 1년에서 5년이나 보험 전체 기간, 전기간 동안 보상하지 않는 조건으로 보험계약을 승낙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3년 전에 대장용종을 제거를 했습니다. 그럼 이 보험사에서 대장과 직장 쪽에 1년에서 5년 혹은 전기간 동안 보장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인수를 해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부담보 기간은 보험사마다 다를 수도 있고요. 용종을 몇 개 제거했는지에 따라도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제거하고 얼마 정도 경과기간이 지났는지, 또한 재발 여부에 따라서 이러한 부담보 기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부담보는 특정 부위, 대장이나 위, 간, 폐, 갑상선, 자궁 등에 설정이 될 수도 있지만 약관을 보면 특정 질병에도 부담보가 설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디스크로 인해서 도수치료를 수차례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척추 질환에 대해서 부담보가 설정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담보는 1년에서 5년 이렇게 기간이 정해진 부담보가 있고요. 보험계약 전체 기간 동안 보장을 하지 않는 전기간 부담보 조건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만약 특정 부위나 특정 질병에 대해서 1년에서 5년 일정 기간 부담보가 설정이 됐다고 하면 이 보험 계약일로부터 1년에서 5년만 지난다고 하면 다른 부위나 질병과 동일하게 보장이 됩니다. 해당 부위에 치료를 받았어도 추가 진단을 받았어도 관계없습니다. 그런데 이 보험 전체 기간 동안 설정이 되는 전기간 부담보는 전체 기간 동안 보장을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약관을 살펴보면 제1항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다음 사항 중 어느 한 가지의 경우에 해당되는 사유로 보험계약에서 정한 보험금 지급 사유 또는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하며 보장보험료의 납입을 면제합니다. 언급드리는 경우는 보장을 하겠다는 거죠. 3번 보겠습니다. 제1항 제1호에서 지정한 특정 부위에 발생한 질병 또는 제1항 제2호에서 지정된 특정 질병에 대해서 계약 청약일 이후 5년이 경과하는 동안 그 질병으로 인하여 추가적인 진단, 단순 건강검진 제외라고 나와 있죠. 또는 치료 사실이 없이 계약 청약일로부터 5년이 경과한 이후에 계약에서 정한 보험금 지급 사유 또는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가 발생한 경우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험 청약일로부터 단순 검진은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정기검진, 추적검사는 관계없다는 거죠. 추가적인 진단이나 치료 사실이 없다고 한다면 이 전기간 부담보라도 다른 부위와 마찬가지로 보장을 하겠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자궁 근종으로 인해서 자궁 쪽에 전기간 부담보가 잡혔습니다. 1년마다 추적검사를 하고 있는데 이 추적검사 하시는 건 관계없어요. 다만 자궁근종을 제거를 한다든지 이 추적검사를 하면서 추가적인 자궁근종이 발견이 됐다든지 검사를 하면서 이 자궁근종이 더 커졌다든지 이러한 경우는 전기간 부담보가 풀리지 않는다는 거고요. 5년간 추적검사만 받고 이 추가 소견이나 치료가 없었다고 한다면 5년 이후에는 이 부담보 해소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이러한 경우는 어떨까요? 이 전기간 부담보가 잡힌 상태에서 1년 이후에 치료를 했습니다. 그럼 이 치료받은 시점부터 5년이 지나면 이 전기간 부담보 해소가 가능할까요? 약관을 한번 볼게요. 계약 청약일 이후 5년이 경과하는 동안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최초 계약일로부터 5년 동안 추가적인 진단 그리고 추가적인 치료가 없어야 된다는 거고요. 5년 이내 이미 치료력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 부담보 조건은 전기간 동안 풀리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기간이 정해진 1년에서 5년 부담보보다 부담감은 더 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성분들 주요 부위, 갑상선이나 자궁이나 유방 쪽에 전기간 부담보가 잡히신 분들은 부담보가 안 잡히는 방향으로도 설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제가 자주 하시는 질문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부담보가 잡힌 특정 부위에서 전이가 됐습니다. 다른 부위에 전이가 된 거죠. 그럼 이 전이된 부위는 부담보가 잡힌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부위이기 때문에 보장이 될까요? 이런 거죠. 내가 위에 대해서 부담보가 잡힌 상태에서 이 부담보 설정 기간 동안 위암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원격 전이로 폐 전이가 됐어요. 그럼 이 폐는 내가 부담보가 잡힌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보장이 되는 게 맞을까요? 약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특약에서 정한 면책기간 중에 다음 각 호의 질병을 직접적인 원인으로 계약에 정한 보험금 지급 사유 또는 보험료 납입 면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으며 보장보험료 납입을 면제하지 않습니다. 다만 질병으로 인한 사망으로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1번 특정 부위 분류표 중에서 회사가 지정한 부위에 발생한 질병 또는 특정 부위에 발생한 질병의 전이로 인하여 특정 부위 이외의 부위에 발생한 질병, 이 부담보 잡힌 부위에서 전이된 부위는 다른 부위라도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1항 제1호에서 지정한 특정 부위에 발생한 질병의 합병증으로 인하여 특정 부위 이외의 부위에 발생한 질병으로 계약에서 정한 보험금의 지급사유가 발생한 경우 제1항 제2호에서 지정한 특정 질병의 합병증으로 인하여 발생한 특정 질병 이외의 질병으로 계약에서 정한 보험금 지급사유 또는 보험료 납입면제 사유가 발생한 경우, 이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을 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부담보가 잡힌 질병, 부담보가 잡힌 특정 부위에서 발생한 합병증으로 인해서 다른 부위의 질병이 발생했다고 하면 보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뇌 관련 질환에 대해서 부담보가 설정된 기간 중에 뇌졸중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폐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럼 이 폐렴에 대해서는 보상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내가 어깨 쪽에 대해서 부담보가 잡힌 상태에서 실수로 넘어져서 어깨뼈가 골절이 됐습니다. 그럼 보상이 가능할까요? 약관을 한번 보면 특정 부위 분류표 중에서 회사가 지정한 부위에 발생한 질병 또는 특정 부위에 발생한 질병의 전이로 인하여 특정 부위 이외에 발생한 질병, 특정 질병 분류표 중에서 회사가 지정한 질병, 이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보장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약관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담보 조건은 질병일 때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상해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상해는 예측 불가한 상황이에요. 부담보가 잡힌 부위나 질병과의 인과관계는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오늘은 헷갈리고 복잡하고 어려운 부담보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에도 도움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위대원 지사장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프라임에셋 위대원 지사장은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중개하는 보험 설계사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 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집 종사자의 개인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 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